라발스 호텔이라는 곳이에요. 여기 view가 좋아가지고 여기에서 사진을 찍으려면 또 extra bed를 신청을 해야 된대요. 이 침대를 일로 옮기는 순간 과태료 30만 원. 그래서 지금 5만 원 추가로 베드를 신청을 했습니다. 해가 지기 전에 빨리 사진을 찍고. 근데 이게 지금 내 눈이 뿌연 거니? 거울이 뿌연 거니? 이게 화면이 뿌연 거야. 일단 저희는 저희는 여기서
진짜 여긴 딱 하루 올만한 데다.
멘트 치고 있잖니. 조용히 해줄래? 여기서 빨리.
이틀 못 먹.
야! 근데 머리에 뭘 발랐는데? 그냥 물만 묻다? 아니 해.
어.
어머, 좆됐다. 이거 어떡해? 잠시만요.
잠시만요. 난리가 난 거야.
야, 난 수건만 여기 올려주고 가.
기다려보세요. 어, 지금 이쪽이다. 네, 감사합니다.
노덕아 노덕아 노덕이 꼬리피야 꼬리피야 호연놈 꼬리피야 꼬리피야.
머리 더 망한 느낌인데.
안 나오는 더라도 상관없겠지?
이왕 좀 깨끗하게 유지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. 벌써 다 조져놨네.
약간 이렇게 구기자, 구기자.
인스타 찍으려고 이게 무슨 말이니? 오, 야, 너 존나 잘 나와, 이거. 대박이야. 그리고 어, 근데 너만 예쁘게 나오는 구도 아니네? 이 거의 지 바디 프로필 느낌으로 찍으려고 여기 잡은 거지. 팬티가 좀 씻는데. 괜찮지?
오, 이쁘다.
오졌지?
어.
너가 이제 그렇게 찍어줄 수 있느냐의 문제. 너가
어, 약간 여- 너도 벗은, 다 벗은 것처럼 약간 이런 느낌 어때?
다 벗은 것처럼. 난 이 몸이 아니잖아.
너 도너츠 쓸 거야?
원래.
너 팬티 딴 거 줄까?
삼각 팬티야?
어. 별로 안 이뻐가지고.
이게 보이는 거 아니야? 나 근데 몸이 안 좋은 걸 이걸 어떡해? 어.
야, 씨. 나한테 돈 줘야 돼.
야, 넌 내가 찍은 게 더 잘 나와. 무서워, 무서워. 머리가 문제야, 그지? 아, 요 앞머리 어떡해. 이거 그거 같아. 고데기 그거 잘못해가지고.
어, 이거 이쁘다. 귀여워. 복근같이 보여.
어, 그러네.
그치?
야, 다시 찍어, 빨리.
이거 너무
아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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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너랑 안 어울려.
지는 쩍벌해도 어울리고 나는 안 어울린다 이거.
야 빨리 해, 빨리 찍어. 손님 또 언제 나오실까? 빨리 찍어줘.
자세를 잡아볼래? 야 이거 진짜 야해. 이거 올리면 부모님 가슴 찢어져. 어 근데 나와 거기가.
어디? 팬티가?
어. 야 이건 근데 너무 야한데?
어 이건 너무 야하다.
와 진짜 자식 새끼가 이러고 사진 찍으면 진짜 족해버려. 무슨 나이가 서른이고 뭐고 씨. 야 부모님 우셔 우셔. 대가리를 좀 위로 이렇게 들을래? 대- 대가리를 이렇게 살짝 내려. 이쪽 광대를 이렇게 내려. 아니 반대 광대. 안 예뻐.
아씨.
불편하지?
불만 불평이 많은 친구인데 오늘도 고개를 제끼라고 하는데 그 정도로 그걸 못 해낼 정도면은 평소에 약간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.
어, 그건 뭐야 벌 받는 거야?
팔 이상해. 엑소시스트 같다고. 얘들이 왜 이래 오늘?
햇빛이고 뭐고 그냥 눈 불아려.
어우 답답해. 어우 답답해.
눈을 포기해. 시각을 포기해. 눈 떠 그냥.
너 이거 select되면 알아서 해.
아씨.